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오주호입니다. 오전에 중부지방에 내렸던 거센 비로 인해 지하수나 강물이 갑작스럽게 불어 곳곳에는 인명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현재는 비가 대부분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지만 충청남부와 전북과 경북 내륙 지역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까지 비가 더 내리겠고요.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충청 북부 지역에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이미 지반이 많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산사태와 건물 붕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시설물 안전에 철저한 사전검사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느새 칠월이 지나고 내일은 팔월의 첫째 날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으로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한풀 꺾인 상태지만 내일은 다시 기온이 크게 올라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서울은 삼십 도, 대전과 광주는 삼십삼 도, 강릉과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올라 습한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최근에 저녁에도 기온이 이십 도 선을 넘으면서 한낮의 열기가 고스란히 열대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위도 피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에어컨 밑에만 있으면 자칫 냉방병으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름철 건강관리에 더욱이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적으로 기온이 더 오르는 만큼 열사병 위험지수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내일 춘천과 부산 그리고 제주 지역은 위험 단계를 보이겠고요. 그 밖에 대부분 지역에는 매우 위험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따라서 장기간 바깥 활동은 자제해 주시고요. 땀을 많이 흘리신 상태라면 그만큼 반드시 충분한 수분도 보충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을 포함한 전북과 경북 지역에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남부지방으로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은 아침까지 비가 내리겠고 낮 동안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낮 기온은 삼십 도 이상을 웃돌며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동해안은 대체로 맑은 날씨와 함께 낮 기온은 강릉 삼십오 도까지 오르며 햇빛이 강렬하게 내리쬐겠습니다. 남부지방 역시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맑겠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은 부산과 제주 삼십이 도, 광주는 삼십삼 도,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올라 강한 더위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서해상으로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해상은 구름만 많이 끼거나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바다의 물결은 낮게 일면서 항해나 조업하시기에 무난한 날씨 예상됩니다. 내일 오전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나면 당분간은 비 소식은 잠잠하겠습니다. 다만 금요일에 서울의 낮 기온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며 여름 불볕더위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